신버전에 추가된 컨버터 기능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OPR 쓰리디 브이팔과 MODView V 십일을 설치 시 자동으로 설치됩니다. 컨버터는 다량의 파일 또는 폴더의 모든 파일을 한 번에 OPR 쓰리디 MODView 전용 확장자로 자동 배치 변환할 수 있습니다. 파일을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기 아이콘은 한 개의 파일 또는 컨트롤, 시프트 키를 눌러 다량의 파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폴더 아이콘은 폴더를 선택 시 폴더 안에 전체 파일이 선택됩니다. 설정 기능은 원본 확장자를 선택하고 옵션을 눌러 변환 데이터의 세부 수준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세부 수준은 Extra High로 적용해야 모델의 라운드 및 홀이 정확하게 표시됩니다. 설정을 마친 후 변환 작업을 선택하면 파일이 변환됩니다. 대용량 파일은 컨버터로 변환하면 빠르게 오픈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